제가 결심한 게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께 구독, 좋아요를 눌러달라고 하지 않을 거야. 왠 줄 알아? 어차피 너네가 눌러줄 거라고 믿으니까 잘 눌러줄 수 있지 얘들아? 오늘부터 연계겠네? 야, 그건 아니지. 벌써 연계면은 뭐 너네는 뭐. 오늘 뭐 할 거냐면요, 오늘은 마검 탈출맵을 할 겁니다. 결혼을 언제 할 거냐고? 갑자기 결혼이야. 천비랑 남균이를 데리고 갈까?
시작과 동시에 정수리 세게한테 그리고 형 말은 아예 안 해도 된다고 말하는 거잖아.
<laughs> 아니 아니 아예 하, 아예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너희가 자율적으로 누를 수 있게 해주겠다는 거지. 내가 강제적으로 시키지 않겠다 이거야. 천비랑 남균이 불러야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균이 형.
조현수의 슈퍼채팅 천원 너무 고마워.
아, 마이크 끄고 있었구나.
어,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뭐 할 거냐면은 마검 탈출맵 할 겁니다.
오.
생소하죠?
음.
포켓몬이 아니라. 반응들이 왜 이래? 하기 싫어?
아니요, 미안해요. 아, 죄송해요.
음, 음.
아, 아니 시작해야 되는데 뭘 먹고 있습니까 지금?
뭐? 뭘 먹고 있다는 제가 뭘 먹고 있다고 그랬어요.
<laughs> 아니 이거 누가 봐도 뭐 먹고 있는데. 천비씨?
네?
아니 왜 갑자기 시작을 해버립니까? 읽지도 않았는데.
눌러버리면 어떡해?
뭐 하는 거야 지금?
안녕하세요.
아 진짜 뭐 어떻게 하는 건데?
몰라요.
레버
레버. 이거 깨는 거 아니야, 그냥?
열렸는데요? Let's go.
Let's get.
양털이 뭐가 있지 않을까 이거?
그러게. 마검 탈출맵 이런 거 있는데. 아니, 부숴도 된대요?
네.
손에 뭐예요, 이거?
이거요?
어.
어.
아!
위에서, 위에선 다른 사람이 꺼냈는데 누가 꺼냈어?
<laughs>
뭐야, 인벤 세이브 돼 있어요?
인벤 세이브 돼 있어요?
아!
뭐야?
응? 뭐야, 들고만 있어도 가시가 되네?
어?
우와!
여기 와봐요.
아니
일로 와봐요.
인벤 세이브 돼 있어요.
오케이 일단 오케이 풀었습니다. 아니 사실 내가 그 뭐였지, 누가 내 점프맵 보고 싶다 해가지고.
아, 남균이 형, 일로 와요.
응? 아, 내 점프맵 고인물이라서 한번 보여주려 했지.
어? 야 이거 설마 노란 양털, 어?
어.
응, 딱 봐도 수상하긴 했어요, 얘가.
아, 형, 이런 거 어떻게 알아요, 형은?
<laughs>
아니 어떻게 하라고가 아니라 노란 양털은 부셔도 된대잖아.
아니, 딱 봐도 수상했잖아. 다른 거 다 이건데 얘만 이렇게 양손으로 돼 있잖아. 다른 거 다 카펫인데.
그래 얘가 살짝 살짝 안 나와있어.
아.
어?
어.
어?
<laughs> 아니요 갑시다.
인벤 세이브.
이제 진짜 진지하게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네.
네, 스폰 포인트 할게요. 아, <laughs> 아 예.
네. 하세요.
Spawn point, spawn point 할게요.
네.
꽃님 방송, 방송 들어가야겠다.
이렇게.
아, 뭐야, 이거.
아, <laughs> 아니, 아, 아니 잠시만요.
아, 네.
아니 그래도 한 두 발 정도는 디딜 그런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두 발도 못 디디게 하면은.
알았어. 알았어.
아, 잘하시네.
뭐야 나 점프 왜 이렇게 잘해? 뭐야 개고수인데? <laughs>
어. 아!
오케이 나이스. 제가 여러분 새로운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스폰 포인트 마음대로 해도 돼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래요?
헛! 어, 헛! 어, 어휴, 핫다.
아,
잠시만.
짜잔.
짜자잔. 어디가 입구야? 저기구나. 오케이. 짜잔. 어. 짜자잔.
와, 저 핵 쓴다.
버그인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잘 되냐? 짜자잔.
짜장면.
천비는 왜 자꾸 글로 가는 거야?
어, 반대예요?
어, 여기잖아.
아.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얘들아, 나 여기 이상한 데 왔어, 혼자서.
어?
아, 형, 그, 그쪽이 그거네요.
이게, 이거 뭔데?
여기가 그거네.
어? 뭐야?
여기가 원래 길이에요. 이거 찾는 건가?
야, 이거 설마 하나씩 다 눌러봐야 되냐? 이, 어, 어, 열렸다!
오!
야, 그대로 냅둬, 그대로 냅둬.
오!
잠시만. 오, 오, 뭐야? 오, 뭐야? 어? <laughs> 아니, 아니, 잠시만이라고 나 가지 말라 그랬잖아. 야, 너 그 발판 떼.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 이제 됐구만.
여기 어디야?
잠깐만, 나 스폰 포인트를 안 했어.
나 스폰 포인트 안 했어.
<laughs>
아! 나, 깨, 아, 꺼낼 수 있어.
이거 그거네. 이거 그거네.
아, 저, 잠시만요.
이거 그거예요. 이거 나무 캔 다음에 돌 캐서 저기 흑요석 있잖아요. 저거 끌고 가는 거.
아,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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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냈어? 아, 진짜.
나, 나, 안 돼!
아, 미치겠네. 아, 일하자. 천비야, 조용히 일하자.
아, 예, 일하겠습니다.
<laughs>
일하겠습니다. 일하겠습니다.
아, 이거 마검 죽으면 소실저주 때문에 없어진대요. 근데 빠꾸님 이거 가운데까지 파면 거기 마검 있거든요. 여기 가운데까지 파면 마검 있어요. 뭐야?
<laughs> 아, 이거 안 되는구나. 아, 씨, 좀 아쉽다.
어, 천비야 이거 뭐야? 나무검인가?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미안해요. 아, 일하고 있어요, 열심히.
열심히 하고들 있죠, 근데.
어, 그래. 열심히 일해봐. 네.
옵시디안 빨리빨리 캐세요.
네, 캐겠습니다.
형은 어디 있어요? 형은 어디 있어?
나 지금 일하고 있잖아.
빠꾸 형 어디 있어요?
저 일하고 있는데요?
안 보이는데?
아니, 저 일하고 있어요.
어디 있단 거야?
저 일하고 있어요.
아, 이상한데, 남균이 형 저 찾아봐야 하지 않아요, 형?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일하고 있어요.
아니야?
아, 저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없는데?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이거, 이거 어디 있는 거야? 남균이 형 이거 찾아봐야 돼요, 형. 이거 죽어요, 형.
아,
아니, 아, 저 아무것도 안 하고 일하고 있다니깐요. 저를 왜 죽입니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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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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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할게.
나 마검 없어졌는데 근데?
마검이 없어졌다고요?
뭐야, 그럼 이 나라의 주인은 없는 거네, 지금. 아!
나, 이 나라의 주인 내가 할게.
아! 아!
<laughs> 야, 왜 꼭 마검만 된다고 생각해?
아! 남균이 형!
<laughs> 왜 마검만 된다고 생각해?
도와줘요!
그냥도 될 수 있잖아. 아씨.
야, 데미지가 안 달아.
아, 빨리 일해. 아, 아, 있네. 아, 뭐야. 마검 있구만.
마검 있었어, 뭐야?
아, 괜히 기대하게 만들어.
<laughs>
양소희 슈퍼채팅 이천 원
아.
와, 마검이 없, 마검이 없네.
너무 귀여워.
이거 보통 가운데 마검 있는데.
<laughs> 어, 여자친구가 이천 원 싸줬다.
아, 이제 귀엽습니다. 이 정도면 되나? 오케이, 이 정도면 되겠다.
이, 이, 아, 안 돼!
<laughs> 뭐, 뭐, <laughs> 왜, 왜 쓸데없는 짓을 하세요?
슈퍼채팅 구백 원.
그냥 가만히 있지.
아,
흑요석 캐는 거 망쳤는데 쟤는 죽이고 가죠.
안 돼!
<laughs> 어허, 자꾸 그런 식으로 하지 맙시다, 우리.
살지 마! 살지 마! 아, 알았어요.
아,
아,
전비야, 가서 흑요석이나 캐.
아.
그래. 흑요석 캐라니까. 나 지금 흑요석 열심히 캘라고. 흑요석에 깔아뭉개지지 않게?
다, 다이아 그거 곡괭이 주시면 제가 캐겠습니다.
아, 근데 이상한데? 천비 어딨냐?
구백 원 고마워.
뭐야, 막아놨어, 입구를. 뭐하는지. 야, 어쭈, 어쭈. 지금 그게 될 거라고 생각해?
<laughs>
<laughs> 그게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지금?
아, 형!
<laughs> 야, 뭐하냐, 지금?
안 돼!
<laughs>
아, 형 때문에 망쳤어, 이거. 뭐야, 아, 다르네. 이거 무슨 점프 맵이지?
어, 어, 야, 미안해. 어이구. <laughs> 아니, 거리를 재본다는 게 그만 죽어버렸네?
했는데?
자, 노동은 다시 하시고요. 어떤 거 눌러야 되죠, 그래서?
몰라요. 아무거나 눌렸어.
어? 와, 이건 아니지.
노동의 수.
<laughs> 와, 이거 너무 노동의 숲인데? 아, 이거는 좀, 아, 이건 좀 아닌데? 아, 아, 그래도 점프가 쉬워서 다행이다. 천비가 어디쯤이야? 저쯤에 있구나. 오케이. 천비씨 곧 따라갈게요. 기다려요.
따라와 보세요.
사람이 욕심이란 게 너무 당연한 건가 봐.
어! 어!
왜 그래? 왜 그래?
어!
어디가? <laughs> 어디까지 갔? 오! 뭐야? 아, 원래 가진 자가 조금 더 여유롭게 성장하는 법이지. 이게 바로 금수저랑 흙수저의 차이랄까? <laughs> 금수저와 흙수저의 차이는 명백히도 차이가 심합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게 금수저고 저게 흙수저입니다. 괜히 금수저가 아니라고. 한 번에 하이패스라는 게 있잖아.
빠꾸 형 핵 쓴다.
오케이, dropper 간다!
어?
아,
성공했어? 오케이, dropper 간다! 아.
어! 어!
<laughs> 자, dropper 간다!
빠꾸 씨.
후잇! 후잇! 오, 성공. 오.
빠꾸님 그거 일로 오셔야 되는데.
저주할 거야.
어? 뭐야?
<laughs>
아, 뭐야? <laughs> 아이.
응, 안 돼요. 죽으세요. 죽으세요. 응, 안 돼요. 죽으세요.
아, 맞다. 나 금수저였지? <laughs>
아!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 아이, 좀 너무하니까 부셔드릴게요.
아,
오케이. 좀 밟으세요.
제가 봤을 때 빠꾸님 한 번은 죽습니다, 이거.
<laughs> 아니요, 절대 안 죽을 건데요.
안 죽고 와보세요.
오케이. 이게, 이게 함정이구만. 자, 안 눌러보면 되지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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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다.
아니요, 드롭, dropper 말한 건데요, dropper.
아, dropper. 아, 이거 안, 어!
야!
야, 씨! <laughs>
내가 먼저 간다!
아, 여기구나. 오케이.
아!
<laughs> 응, 안 돼, 돌아가.
오, 성공! 바로 성공. 아. <laughs>
<laughs>
아, 나 진짜.
야, 너는 가. 빠꾸님이 아까 나 괴롭.
아, 감사합니다.
아, 미안해, 미안해, 얘들아, 미안해. 잘할게.
빠꾸님, 아, 아니야.
아, 잘할게.
아, 이제 안 죽일 건데 빨리 오세요.
오케이, 안 죽인다는 가정하에. 아! 투명미로? 와, 이거 진짜 어려운데? 뭐, 이거, 뭐야, 저 어떻게 갔냐? 어이? 아, 이거 어렵다.
이거 서바이벌 모드 아니고 모험 모드였으면 안 보이거든요.
하! 오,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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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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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우스.
어, 빠꾸님 뭐가 떨어지는데요, 저기?
뭐지?
<laughs> 저기 뭐가 떨어지는데요?
<laughs> 아니, 잠시만요.
<laughs>
스폰 포인트 꾸준히 해줘야 돼요. 했어? 스폰 포인트?
예.
아니요, 방금 해줘야 된다고 해서 하려다가 떨어졌어요.
<laughs> 아니, 했는지 물어보려고 그냥 테스트 겸 해본 건데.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심장마비 올 것 같아.
아!
자, 저 가고 있으니깐요.
아닙니다.
좀만 기다리시면은 제가 티피 해드릴게요. 길이 어디죠? 어, 일단 여기 안 보이고.
겁나 어려워.
음, 뭐야 이거?
아,
음,
저기요, 여러분들. 저는, 저는 이도저도 못하는데요?
음,
아니, 여러분들, 저
음, 천비야, 나 왔어.
얘들아, 나도 같이 데려가야지. 나, 내가, 내가 녹화 중이잖아, 얘들아. <laughs> 나, 나 없이 하는 거야?
이거 허리케인 엄청 어려워.
오, 진짜로?
오!
얼마나 어려운데?
안 어려워요, 저거.
가고 있어? 야, 뭐 쉽네.
뭐야, 저게! 이름표가 벽 밖에 있어.
<laughs> 뭘 벽 밖에 있어요. 이게 북한인 전술이라고 옛날에 북한인들은 다 땅굴을 파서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서울 맞나?
여러분들, 저는 이거 안 맞추겠습니다. 저는 회로 잘 알기 때문에.
아, 잠시만요. 지니어스 박이 한번 잠깐 나서 볼게요. 일단 다 꺼주시죠. 정신사 나오니까 다 꺼주시고, 제가 지금부터 이 회로란 무엇인가를 좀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거 잠깐 켜주시고요. 여기서 여기 딱 켜주면, 켜고 켜고, 봤죠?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오!
열렸는데 뭐야, redstone 블럭 옮기기.
와, 나 진짜 잘한다. 뭐냐? 이거
이거는 아마 블럭을 여기다가 놓으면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쉬울 텐데.
<laughs> 야, 사람, 사람, <laughs> 사람 생각한 게 참 똑같아.
<laughs> 같은 생각했어.
이거 redstone을 여기다가 설치되면은 작동이 되는 거예요.
아니, redstone 일단 끌어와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끌어오냐고. 야, 야, 이거 좀 어떻게 해봐. 아, 답, 아, 답답해
<laughs> 좀
남균 형이 해봐요.
죽겠네.
이거 저, 아, 하나도
아, 이거 아예 머리가 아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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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리지 말라고.
어, 아, 머리 아파서 못하겠어. 어? 됐다.
어?
오.
어? 버튼 있다.
오!
도망쳐!
좋았어.
어?
오, 나 안 갈래. 나 안 갈래.
또! 또! 아, 다.
와, 티엔티 양 봤어요, 방금?
와, 와, 양이 몇 개지? 야, 방송 터질 뻔했다. 시청자 천 명 날라갈 뻔했네. 오우, 씨.
와, 리얼.
와. 와, 뭐냐? 와. 야, 양이, 어? 렉 걸린다. 아, 잠시만.
아, 아직 터지고 있어요?
어? 멈췄다. 아, 아, 멈췄다.